헐, 대박. Resume drop했던 호텔에서 인터뷰 제안 메일 받았음. 전날 저녁에 인터뷰 제안 메일을 받고 다음날 오전에 극 인터뷰를 보기로 해서 나가기 30분 전에 급하게 면접 준비 좀 했다. 지원한 곳 중 가장 느낌이 좋았던 곳이라서 이렇게 면접 제안을 받은 것만으로 기분이 되게 좋았고 꼭 뽑히기를 바랬다. 바로 전날만 해도 한낮에는 사람들이 강변에서 태닝했던 날씨인데 눈 오는 거 실화냐? 눈이 와도 내 잡 구하기를 멈출 수 없으셈. 흐, 너무 떨린다. 한 10분 정도 잡 인터뷰 보고 저 뽑아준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정확한 그런 거는 이제 HR 담당자한테 제 뭐 서류 보내고 그런 디테일한 것들 메일로 보내주신다고 했고, 아, 너무 떨려요. 근데 그냥 계속 뭔가 마음을 완전 놓을 수 없는 게 이게 진짜 된 게 맞겠지 싶은, 아, 떨려. 호스텔에서 우연히 같은 방을 쓰게 된 한국인 친구가 있어서 같이 밥 먹기로 해서 인터뷰 끝나고 맘 편히 식당에 왔는데 꺄! 찐 확정 메일 받았다. 와, 나 진짜 잡 구했어. 사실 너무 아무 대책 없이 온 건가 싶어서 내가 밴프에서 잘 지낼 수 있을까 하는 두렵고 걱정되는 마음이 컸는데 그만큼 정말 기쁘고 홀가분했다. 아, 참고로 여기 타코랑 과카몰레 너무 맛있어서 추천! 다음에 또 와야지! 인터뷰 후기를 조금 말하자면 처음 몇 마디 대화 나누고 나보고 영어를 잘한다고 했다.
물론 대화가 길어지면서 내 speaking 실력을 눈치챘을 거지만.
그래도 밴쿠버에서 첫 영어 인터뷰 봤을 때 나보고 너의 약점은 영어가 부족한 거라고 했던 게 겹쳐서 떠올라서 조금은 성장했구나 싶어서 뿌듯했다. 이제 진짜 시작이다. 밴프에서 새롭게 펼쳐질 워홀 라이프 기대되고 설렌다. 앞으로 잘 부탁해, 밴프.